공항이 처음이거나 낯선 분들은 공항을 가기 전 걱정이 될 수 있습니다. 약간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공항에 도착해서부터 비행기 탑승까지의 과정을 차근차근 자세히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항 도착과 터미널 찾기. 먼저 터미널은 쉽게 말해 내가 공항에 어떤 건물로 들어가야 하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공항 내에서 항공사 또는 목적지에 따라 나눠진 터미널마다 체크인 카운터, 보안 검색대, 탑승 게이트 등이 있습니다. 인천공항 터미널의 경우 항공사별로 제1여객터미널과 제2여객터미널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터미널을 확인하는 방법에는 먼저 인천국제공항 홈페이지 이용하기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안내 서비스를 클릭 후 터미널 안내를 눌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확인하고 싶다면 터미널 안내에서 자세히 보기 클릭 후 좌측 삼선 메뉴바를 클릭 후 내 터미널 확인을 누르면 오른쪽 사진과 같이 뜨며 항공편명을 입력해 터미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인천국제공항 어플을 이용해서 터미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어플에서 항공편 검색을 누르면 맨 오른쪽 사진이 뜹니다. 세 번째 사진에서 오른쪽 T1이라고 적힌 위치가 터미널입니다. 세 번째로 카톡 채널을 이용해서 터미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톡 검색창에 인천공항 검색 후 채널을 추가한 뒤 채팅창에 들어가서 터미널별 취항 항공사를 눌러 확인합니다. 두 번째로 체크인하기입니다. 그렇게 터미널을 찾아서 공항에 들어갔으면 가장 먼저 체크인을 합니다. 체크인은 항공편을 이용하기 전 항공사의 도착을 확인하고 필요한 절차를 밟는 과정입니다. 항공사 로고가 있는 체크인 카운터를 찾아가거나 셀프 체크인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체크인 과정에서 탑승권을 발급할 수 있습니다. 셀프 체크인이 아니라면 여권, 항공권 예약 확인서를 제시해 항공사로부터 항공권을 발급받습니다. 셀프 체크인이라면 키오스크에서 예약 정보 확인, 여권 확인, 여정 확인, 탑승권 출력, 수속 완료 절차를 걸쳐 셀프 체크인을 할 수 있습니다. 셀프 체크인 과정이 끝나면 수화물 위탁 카운터로 이동해 수화물을 위탁합니다. 온라인으로도 셀프 체크인을 할 수 있습니다. 항공사 웹사이트나 모바일 앱에 접속하고 예약 시 받은 예약 번호 또는 항공권 번호를 입력합니다. 여권 정보를 입력하고 좌석을 배정하지 않았다면 이 단계에서 좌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체크인이 완료되면 탑승권을 휴대폰에 저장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보안 검색. 보안 검색을 하기 앞서 출국장을 입장합니다. 보안 요원에게 여권, 탑승권을 제시하고 본인 일치 여부 확인을 위해 마스크, 선글라스 등은 잠시 벗습니다. 출국장 입장 후 보안 검색을 할 때 모든 소지품을 바구니에 담고 문형 탐지기를 통과해 보안 검색을 합니다.
네 번째, 출국 심사. 보안 검색을 통과한 후 출국 심사대로 이동하여 여권과 항공권을 제시하고 출국 심사를 받습니다. 다섯 번째, 탑승 게이트로 이동. 심사 완료 후 출국 심사대를 통과하면 탑승 게이트로 이동합니다. 탑승 게이트는 항공권의 티켓에 기재되어 있으며 항공사와 공항 모바일 앱을 통해 실시간 탑승 게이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항 내의 표지판을 따라가면 쉽게 탑승 게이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게이트에서 기다리다가 탑승 시간이 되면 항공사 직원이 안내를 해주고 항공권과 여권을 준비하면 항공사 직원이 항공권을 확인하고 비행기에 탑승해 지정된 좌석에 앉습니다. 여기까지는 비행기 탑승까지의 과정이었는데요. 그렇게 비행을 하고 도착 후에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비행기에서 내린 후 마찬가지로 공항 터미널로 들어갑니다. 이제 입국 심사를 해야 하는데요. 비행기 내부에서 배부받아 작성했거나 온라인으로 작성한 입국 신고서를 준비합니다. 순서가 되면 여권과 입국 신고서를 제시해 심사를 받습니다. 여덟 번째, 수화물 찾기. 입국 심사를 마치고 수화물 찾는 곳에 도착하면 항공편 번호와 목적지가 표시된 모니터를 확인합니다. 자신의 항공편에 해당하는 수화물 벨트로 이동해 본인의 수화물을 찾습니다. 그렇게 짐까지 찾았으면 출구를 통해 입국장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공항 도착부터 비행기 탑승, 도착 후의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공항 이용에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